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원이에요. 일단 여러분들하고 먼저 대화를 나누는 채널을 만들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제가 만드는 영상들은 모두 차별하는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가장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이 채널은 여러분이 인생에 있어서 차별받는 일들을 좀 줄일 수 있게끔 자기 자신을 정말 어떤 정말 작은 미니어처처럼 인식을 할 수 있도록 어떤 한 캐릭터로 인식을 하는 게 약간 다른 사람이 아닌 본인이어도 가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일단 이 채널을 만들게 되었고요. 이게 다 무슨 소린가 하면 일단 우리가 한 사람으로서 그냥 한 사람을 그림으로 그렸을 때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떠하게 보이는가 해서 자신의 인생을 그려봤을 때, 아, 이 만화는 정말 해피엔딩인 것 같고 항상 행복한 것 같고 항상 등장인물들이 사이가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되는 만화가 있고 아닌 만화가 있잖아요. 근데 약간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는 정말 관심이 많지만 특히 한국인들 특징이 가장 그렇다고 생각해요. 뭔가 다른 사람의 인생이 아닌 자신의 인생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한국인들이 조금 더 스트레스 지수도 높고 자살률도 높고 뭔가 이렇게 국가적으로 공부에 대한 얘기는 정말 많이 하지만 우리가 행복 지수는 정말 낮은 나라잖아요. OECD 국가 중에서 정말 최하위를 기록할 정도로 행복한 쪽으로 인기가 많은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상을 처음으로 시작하는 데 있어서 조금 본인 자신의 만화나 드라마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게 하려고 제가 미니어처라는 말도 사용했고요. 어떤 캐릭터라는 말도 사용했고 우리 인생을 만화로 그려봤을 때 등장인물들끼리 사이가 좋은지에 대해서도 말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끝내고 나서 1편을 찍으러 갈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내가 너무 착해서 힘든 건 아닌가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생각을 할 기회가 이 영상을 통해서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채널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에서 가장 예쁘게 보이는 곳에서 찍느라고 되게 저한테 뭐가 많은 것 같고 이렇게 보이지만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정말 눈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 사람의 삶은 정말 눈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로 살 것인지 사람으로 살 것인지 정도는 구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정말 이치에 알맞은 삶을 살면서 자신의 행복을 충분히 누릴 수 있기를 정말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